우지 형, 근데 뭔가 우지 형 웃긴 게 나올 것 같아. 순서 어, 나랑 똑같아.
아, 호텔 어, 야, 우지야. 선 밟았다.
아니야, 아니야.
어.
에이, 에이, 무슨.
진정해. 진정해.
빌릴 수 있나?
여기 물풀을 붙이고 해봐. 짝짝. 약간 계곡 갔다가 딱 막 나와서 라면 먹는 그거를 다시 느끼고 싶어.
그럼 좀 빠졌다가 다시 돌아와서 먹어.
그럼 그럼 되지.
야, 이유 불문하고 그냥 묻지도 말고 뽑기만 해.
그냥 빨리빨리 가자.
어.
준, 정한, 우지, 우지 형.
버논.
우지야 먼저 가라.
아, 싫어 진짜.
아니 왜, 왜 화내?
아, 네가 좀 대변을 해서 네 내 카톡 봤잖아.
아, 알겠어. 내가 봤을 때 우지 아닌데.
아, 진짜 그거 꼭 입 다물고 있어 봐놓고.
저는 우지한테 이 형 왜 이래? 라는 소리를 듣고 오겠습니다. 고! 우지야 사랑해.
뭐야?
알잖아. 형이 사랑한 거 알지?
내가 왜 알아?
알잖아.
왜 이러는 거야?
우지야 사랑해.
왜 이래?
어! 통과 가요?
어? 뭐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블랙인 거야, 화이트인 거야?
형의 성격에 맞춰서 생각하지 말고 피디님 작가님들을 생각을 해봐.
아, 그렇게 치면 버논이는 화이트겠다.
나는?
그렇게 따지면 디에잇도 화이트지.
나는?
아니지.
아, 너 좀
야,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다음에 조슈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우리는 콩에 섞는 걸 입에다.
아,
아, 여기 있네요. 나 자연스럽게 지금 멤버방 돌아다니게 하고 있어.
진짜 부자연스럽다.
아, 그래?
어. 그렇습니다.
웃기. 웃기? 웃기. 웃기. 우지 끼부리기. 웃기 웃기.
웃기고 앉아있네 진짜.
자,
그럼 누, 누가 성공을 하시겠습니까?
네.
아이고.
윤정한!
아니, 나 없어도 할 줄 알았어.
아, 지금 보시는 분들 많이 놀라셨어요.
제가, 제가 볼 때 정한이 형은 저기 박사님 한번 만나야 돼요.
아, 너 고잉에서 우지야 번지 뛰는 거 진짜 귀엽더라.
응. 아, 갑자기?
아, 어, 너무 귀여운 거야 진짜로.
그게 뭐야?
그래. 이, 일, 번지!
우와해!
너 지금 침대에 있는 거 요정 같다.
우와우. 저는 시민의 편에서 항상 이기고 싶어요. 정말.
야, 우지 목에 피 떼는 것 봐. 야, 괜찮아, 우지야. 우지야.
大漂亮。
어,
우지, 우지가 제일 피아울량한데? 우지 아름답다 아니야? 아름답다?
土土。
두두. 우지.
왜?
귀여워. Two 배웠던 것 같은데? Two.
눈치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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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챘어. 챘어, 챘어.
얘, 얘 무섭잖아. 흥 하는 거 보면 무서운 거야 저거. 아, 무서워, 무서워. 우지 무서워. 네. 네. 어, 어, 우지 귀여운데 약간 눈 하나 딱 가려져가지고.
머리를 부리면 안 돼서.
머리, 아, 머리를 또 얼마나 바꿨길래.
아, 우지 씨 오늘 되게 귀여우시네요.
약간 그거 같은데? 하트라슈, 하트라슈 데리고 다니는 소년.
우지 형 전설의 등록이 뭔가요?
가와이 가와이 가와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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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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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조금만 조금만 뒤로.
아, 걸렸다. 얘도 좌절하는 것 같았어.
우지야 너 해라. 저기까지 어떻게 하는데?
와.
됐다 됐다 우지야.
그렇지. 그렇지. 아. 와 진짜 아깝다.
나 이제 이제 고생했어. 조금 조금 화시키고 있어 알겠지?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는 가수지 않습니까? 팬분들께 하트를 날려드리죠. 손하트가 세 개가 갑니다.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어 왔어.
언제 도착했어 형들?
딱 지금 도착했어.
너 거기 일 분 삼십 초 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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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래서 저는 우지랑 앉고 싶어요.
저도 정한이 형이랑 앉고 싶어요.
아 그래?
네. 일어나기 싫어. 여기가 좋아요.
그 우지야, 이, 이 엔칠라다에 그 좋은 성분이 들어갔다고 하지 않았어?
하스피린이라는 성분이.
아스피린.
그 아스피린은 그거고 하스피린이라는 게 있어. 그 어떤 성분이었지?
이게 이탈리아 지역이랑 멕시코 지역에서만 나는 그 풀이 있어.
향신료라고 했어.
어, 향신료.
거기에서 나오는.
어. 오케이, 우리 팀의 조장은 저, 윤정한이다.
아니, 이도겸이야.
윤정한이다. 이도겸이야?
어.
도겸아! 우리 팀 조장은 도겸.
도겸이.
형 껴?
아, 나 괜찮아.
형 안 껴?
아, 그럼 나도 괜찮아.
뭐야?
나만 껴?
어, 도겸이 안 껴.
너, 너 멋쟁이잖아.
도겸 멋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늘 저희 삼 팀이 가는 곳이 첼시마켓. 또 어디죠?
가는 대로 가면 돼요.
그렇죠. 네. 여러 곳을 가는데
계획 세우지 마요.
계획이
계획이 있어야죠.
그냥 가는
아니요, 그냥 가는 거예요. 왜 굳이 계획이 있어야
이렇게
계획파, 계획, 계획, 무계획파.
고정관념.
어, 그러니까.
우지 형이 가장 마음에 드는.
저, 저는 저 정한이 형이요.
형은 정한이 형 아니야? 정한이 아니,
정한이를 좋아해 나.
우지 형이 정한이를 진짜 좋아해.
정한이 형 너무 잘생겨. 나 저 얼굴로 하루만 살아보고 싶다 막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요즘 맨날 우지 형 그 얘기해요. 정한이 형한테. 아, 정한이 형 진짜 너무 잘생겼는데? 그래서
멤버 중에 한 명을 덕질해야 한다면?
저는 정한이 형 하겠습니다.
아, 저요?
네.
네, 정한이 형님께 그 영상 편지 한번.
정한이 형 좋아해.
아, 이게 햇빛이 여기 있으니까
어떻게든 누우려고. 대단해 역시. 나 형, 넌 누워봐. 난 리스펙해.
그럼 해야 돼 빨리. 야, 원래 족구하러 갈까? 우지가 일, 이 등 팀은 뭐 그냥 쉬는 거고 어, 어. 꼴찌 팀이 나는 사골육수로 한 칼국수가 좋아.
어, 그런 칼국수 역시 형 나랑 진짜 잘 맞아.
그건 맛있어.
칼국수.
는 고기가 고기를 준비하실 수 형이랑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랬어요. 진짜 맛있다 이거.
근데 정한이 형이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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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맨 마지막에 나가는 게 정말 멀지 않아요. 저기까지 가잖아요.
맞아요.
원래 이 형이 힘미가 귀여워요.
네, 귀여워요. 이렇게
보보. 정한이 형이 만들어줬는데 팬분들이 너무 많이 잘 불러주셔서 좋은 것 같아. 미역국 먹었냐는 질문들이 되게 많은데 오늘 새벽에 잠도 덜 깬 저를 깨워서 정한이 형이 편의점에서 미역국을 사와가지고 미역국을 해줬어요. 네, 너무 고맙죠.
그럼 웃기게 어 일어난 사람 애들 말 안 하고 그냥 다 가는 거야.
어? 어? 좋은데?
우지야, 삼 분 뒤에 일어난 애들만 몰래 출발한대. <laughs> 빨리 준비해. 나는 우지 칭찬 세 번 이상 하기.
몇 번 맨날 해가지고.
어, 맞아.
어, 우지야 근데 너 멋있는데?
We 우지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지는 똑똑해가지고 잘, 잘 맞출 눈 얼굴 이뻐서 어, 항상 이뻐.
해보자 해보자. 지금 꾸미면 되잖아.
너네끼리 일 등 살리기.
살리자.
어, 오케이 오케이.
와. 두 명 살리기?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두 명 살리기. 우지 괜찮아? 우지 좋아? 소리 한번 질러. 우와. 좋아, 알겠어.
우지 이 친구 특히 응원 많이 해주고 힘을 줬다. 또 고마운 친구 한번 또 전달해 볼게요.
저, 정말 다 고마운데.
다 고마웠죠.
그래도 같은 방이라서 가장 다녀와 이렇게 다정하게 말을 많이 해준 정한이 형이.
오. 아.
우리 우지가 오래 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했어.
아니 왜 또 그런 말을 해요?
너무 열정을 쏟아붓다 보니까.
나 나는 딸기.
형은?
우리는 나랑 같이 먹자.
나, 나, 어.
우라리야 반칙하자.
네, 이전 기록보단 좋게 나오긴 했는데.
다섯 시에 일어나서 조조 영화 보러 갔어. 근데 또 그때는 우지가 작업실 갔다 와가지고 잠 안 자고 간 상태였어. 근데 자기가 지금 여기에서 스파이더맨 안 보면 볼 시간이 없을 것 같고 스파이더맨 안 보면 후회할 것 같다고 같이 갔거든. 근데 진짜 우지도 너무 재밌어하고. 우지는 정말 따뜻한 남자예요. 어, 그리고 멤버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 친구예요. 정말로 곡을 잘 쓰고 멤버들의 밥을 다 사줘요. 아우, 네, 멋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멋있다고 제일 많이 하는 멤버 제가 그 같은 꿈 같은 마음 같은 밤 할 때 녹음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와, 여기에서 녹음을 더 하다가 내가 노래를 그만둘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거는 너무 힘들다 하고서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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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노래를 잘 녹음을 마무리했는데 자꾸 우지가 와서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뭐 녹음한 사람 중에 진짜 잘했다. 어, 또 그만큼 또 힘들어했다는 걸 들었으니까 또 그런 위로들을 또 해주려고 했다는 점에서 고맙기도 하고.
아니, 난 진짜 잘해서 했단 말이야. 엄청 안타까워하고 힘들어 하길래 음. 사실 내가 들었을 때 너무 잘했거든.
역시 보컬팀의 리더라는 타이틀을 갖기 참 우지가 멋있어요. 보컬팀 리더거든요. 자랑스럽습니다. 아, 우리 우지도 지금까지 계속 좋은 노래 만들어줘서 고맙고 올해도 잘 부탁하고 항상 너가 대견하고 존경스럽다.
고마워 형.
정한 씨, 왜 우지 씨한테 뭐가 그렇게 고마웠어요?
아. 아니, 우지도 또 팀을 생각하고 노래를 만들고 항상 저희를 생각해주는 게 많이 느껴지고 제일 많이 고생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정한, 준, 원우 씨는 디렉팅 할 때 우지 씨가 어떤 편인 것 같아요?
네.
엄하고 무서워요? 아니면 유해요?
아, 이제는 우지가 디렉을 안 하면 더 불안해요.
흥분해요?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우지가 더 편하고 멤버마다 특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멤버가 더 좋게 느낌이나 뭐 노래가 나올 수 있겠구나.
아니까. 잘 끌어내는군요.
네, 그걸 잘 끌어내줘서.
제가 솔로 마지막 순서여가지고 저는 모니터로 다 봤거든요. 네 명 오늘 다 봤어서 아 진짜 멋있고 참 자랑스러운 이지 않나.
그래도 뭐가 이렇게 말해냅니다. 좋습니다. 우리들의 보스인데. 저의 음악적 영향은 항상 우지예요.
어, 영광이에요.
저의 음악은 우지의 뇌입니다. 우지의 감성.
그럼 우지 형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음악적 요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좀 진지한 마음?
어, 난 보컬팀을 사랑하는 마음 막 이런 거 나올 줄 알았어.
그것도 있죠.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우지야 돈 많이 벌어. 진짜 곧 보컬팀 회식 한번 하자.
그래, 좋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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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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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